춘천 우리은행이 2012년을 기분 좋게 시작했습니다. 3일 구리를 찾은 우리은행은 올해 첫 경기에서 KDB생명을 상대로 62대 59로 승리하며 2013년 첫 승을 신고했습니다. 이날 경기로 우리은행은 3연승을 달렸고 KDB생명은 3연패에 빠져 양팀의 희비가 엇갈리기도 했습니다. 경기 초반을 제외하고 우리은행의 리드가 계속됐습니다. 하지만 한채진이 4쿼터 폭발하면서 KDB생명이 반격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주춤하던 한채진은 4쿼터 우리은행의 턴오버를 속공 득점으로 이어가면서 경기 종료 직전 3점 차까지 추격했습니다. 그러나 22.3초를 남기고 시도한 3점 슛이 실패하면서 경기는 우리은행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이날도 역시 우리은행은 꾸준히 활약해준 티나의 공이 컸습니다. 외곽과 골밑 플레이가 가능한 티나는 전반전 이미 더블더블을 기록하며 22점 16리바운드를 해냈습니다. 초반 부진했던 이명희도 후반전 들어 컨디션을 찾아갔습니다. 후반전에만 10점을 올린 이명희는 이날 해결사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저희가 한 해 마무리 경기도 이기고 새해 첫 경기인데 조금 좀 부담감이 있었는데 그 선수들이 좀 잘해줘서 오늘 이겨서 기분 좋습니다.
올해 첫 승을 따낸 우리은행은 2012년에 이어 리그 선두 자리를 꿋꿋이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STN 스포츠 윤초아입니다.